안녕하세요. Jaeyoung Kim입니다. 교과서 48페이지 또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2번 나와있죠. 용액을 희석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 1번 용액의 노르말 농도를 희석하여 묽은 용액 만들기. 뭐 이거 노르말 농도뿐만 아니라도 뭐 용액 희석할 때 N 곱하기 V는 N 다시 곱하기 V 다시 요거 많이 씁니다. 요거 상당히 중요해요. 요거 하나만 일단 정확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N은 우리 일단 아무 농도나 들어가면 됩니다. 농도, 희석전 농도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옆에 V는 희석전 농도를 얼마를 뽑아서 희석시킬 거냐, 그 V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N-는 우리가 만들 뭐 용액의 농도, NV도 마찬가지, 곧 만들게 될 용액의 부피, 부피는 V, N은 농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밑에 또 그림 나와 있는데요. 뭐 일단 요거 하나만 하고 정확히 하고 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문제를 풀어봐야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그 N 곱하기 V는 N 다시 V 다시 요 공식만 잘 해놓으면 되고요. N 자리에는 뭐 책에는 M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몰농도. 그래서 뭐 어쨌든 농도가 들어간다 라고 하면 됩니다. 자, 문제를 봅시다. 자, 2000 ppm, ppm 농도 단위죠. 100만 분의 1의 단위 나왔죠. 2000 ppm의 시료를 2000 ppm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걸 20 ppm으로 만들려고 한대요. 그리고 용량 플라스크 100ml mass flask를 이용한다면 몇 밀리의 원액을 뽑아서, 몇 밀리의 원액, 원액이라는 거 여기서는 2000 ppm을 말하는 거죠. 이해하겠죠? 계산해 봅시다. 공식에 넣으면 돼요. N 곱하기 V는 N 다시 곱하기 V 다시. 그래서 N의 농도, 처음에 농도니까 2000 ppm이 들어가겠죠. 2000 ppm 곱하기 희석전 필요량 몇 미리 뽑아야 되냐 모르죠. 그래서 V로 놓고 그 다음에 만들 용액, 만들고자 하는 용액을 오른쪽에 놓으면 됩니다. 20 ppm짜리 100ml 계산하면 되죠. 2000은 앞으로 오는 거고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20 ppm은 뒤로 만들려고 하는 거. 100ml mass flask 만든다 쓴다 그랬으니까 100ml 만들겠죠. 그래서 요거 V만 남겨놓고 반대로 넘기면 곱하기 2000 ppm을 넘기면 나누기 2000 ppm이 되니까 분모로 가겠죠. 2000 ppm 분모에 와있죠. 계산하면 2000 나누기 2000이 되니까 1ml가 되겠죠. 그럼 이거를 1ml 원액이 필요한데 이건 실험실에서 어떻게 만드느냐 이런 문제도 가끔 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실험실에서 실제 만드는 방법은 2000 ppm의 원액을 뭘로? 피펫으로 1ml 정확히 채취하여 100ml mass flask에 넣고 표선까지 증류수로 채워서 제조하면 20 ppm 용액 100ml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렇죠.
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퍼센트 농도로 나왔네요. 이제 2번 40% 용액을 가지고 40%가 원액이 되는 거겠죠. 10% 용액 100ml를 제조하려고 한다. 40% 용액 몇 밀리를 취해야 하는가? 봅시다. N 곱하기 V는 N-V- 요 공식만 알고 있으면 대부분 다 풀립니다. 40%를 몇 뽑아야 되냐 모르니까 V로 놓고 희석전 필요량, 이거는 지금 10% 100ml 만들고자 한다니까 오른쪽에 넣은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V만 남기고 반대로 남기면 40%는 넘어가면 나누기가 되죠. 그래서 분모로 갔죠. 그래서 1000 나누기 40 하니까 25mm가 되죠. 그러면 실제 만드는 방법은 40%의 원액을 피펫으로 25ml 뽑아내서 채취해서 100ml 메스 플라스크에 넣고 표선까지 채워서 제조하면 10%의 용액이 된다. 40을 10으로 만들어서 희석시킨 거죠. 뭐 어렵지 않죠. 뭐 이런 효과들이 좀 늦게 나오게 됐네요. 이렇게 희한하네요. 자, 고생하셨습니다.